첫 출근부터 버스를 잘못 내렸어요. <laughs> 이제 도착.
아, 이제 타서 들고 갔어요?
좀 더 튀어나왔어.
<laughs> 무슨
약간 느낌 있다고.
약간 그을린 자국? 그을린 자국?
아, 더 머리 깎아가지고.
그러면은 보통 처음 오는 날 손님들한테 몇 조금 주고.
명함 가지고 오면은 할인해준다고.
쌤 명함 아직 주문 안 했죠?
어, 이거 간판이 나와야지 그거를 따가지고 하니까.
간판, 아, 생각도 못했다, 간판.
간판 오늘 원래 해야 되는데. 왜 못하지? 몰라. 그리고 우리 여기 생각보다 진짜 넓다.
응. 아니, 그때 안 치웠을 때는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이게 우리가 봤던 거기가 맞나, 약간 이 생각도 들고. 쌤, 그 레이트 18mm 쌤 써요?
어?
진짜요?
우리 오빠 이제 바지 언제 다 보신지
지금 굽고 있대요.
몰라 뭐. 오빠 이름 뭐니?
나중에 오픈 인사해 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아, 당연하죠. 간판 올리는 것도 찍어.
간판 언제 올리지?
몰라. 아, 해가지고.
아니, 미용실은 왜 찍고
저희 아침. 응?
이거는 그렇게 하고 해봐야겠다.
일단 대충 붙여넣기만 하고 나중에 수정할 거 수정하고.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왔어.
이쁨.
탁구이 소리가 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럴 때 필요한 건 자막. <laughs> 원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밖에서 보면 우리 이상하다. 저희 빅제로 성이 뭐였죠? 아, 전.
전 빅제로.
<laughs> 이게 빅인 줄 알겠어요? <laughs> 전무님, 전전무님. 언제 오시나요? 뭐 들어있다.
어, 맞다.
<laughs> 깜짝이야. 저희 커피는 카누. 이거 말이 되는 건가?
여보세요?
말이 되겠지?
네네. 네. 네. 왜요?
광고 찍는 중.
언제 들어가지, 제작? 아. 네네네, 알고는 있어요. 제작해야 되는 거. 네, 저는 근데 수업 없어요.
너무
할아버지.
이제 떡 돌리는 관중.
띵동 하면, 아, 띵동이 없는 집인가?
사람이 있나? 팔고 있는 거 말고.
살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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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사람 계신가?
살구기, 옷이 있는 거 보니까.
어떻게 아무도 안 계세요? 안 계시는 것 같죠?
사장님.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 일단 실패. <laughs> 다른 곳으로.
여기는 또 갈색방 같은 그런 거 같아. 이거 열려있는데, 문은?
그러면 한번 똑똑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사람들 계신데? 안녕하세요. 안 계시나? 사람 안 보여. 여기 이제 올려놓고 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아이고, 아,
<laughs>
여기 옆에 미용실인데 공사 때문에 너무 시끄러우셨죠? 네.
네.
여기 떡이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밥 먹으러.
개업 짜장면. 잘 되게 해주세요.
얼굴은 안 나오죠?
아니, 얼굴 절대 안 나와요. 옷이 짬뽕 국물이랑 똑같아요, 색깔이. <laughs>
무서워.
얼굴 자르기. 선물. 뭐야? 뭐야, 근데?
선물입니다. 디퓨저.
비누인데, 비누인데 장식해놔도 되잖아.
표정이 처음 왔어.
인테리어.
비누인데 장식해 노래나 지금 디퓨저 4개 있다요, 오빠야.
비누인데 장식해도 된대요. 향기 good.
Thank you thank you. 다 달면은 또 쓰고 다 달면 또 쓰지.
손바닥 맛있겠다. 아니, 먹을 수 있는지 먹어봐. 아니, 사발 마시는 거 아니세요? <laughs> 잠깐 웃긴데.
잠깐만, 안 보이는데.
아니. <laughs>
<laughs> 안 보이는데.
아니, 무슨, 그거 아이가. 뭐지?
아, 이거 여자분들만 드리는 걸로?
볼.
생긴 걸 모르겠는데.
<laughs> 잠깐만.
나무가 위에 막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아이, 손이 두꺼워가지고.
근데 디퓨 냄새 나는 디퓨저인데 비누를 비누인데 비누로 된 디퓨저.
아까 받은 선물 이제 개봉해보겠습니다.
맡아볼래?
정체를 모르는.
두 개 다.
와,
장식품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화장실이랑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어, 맞네.
응, 뭐 귀엽다. 뭐야?
이거 향 쓰는 거야? 네.
양초 같네.
어? 이거 보통, 이거 먹는 것 때문에 그런가?
이거 불로 나는 거지? 밤에 하고 자야지. 아침에
맞죠? 와, 이래서 어른들이 커피를 두 잔씩 마시는 건가?
원장님은 청소하고 저는 유튜브 찍는 중인데 빨리 도와드려야겠어요. 청소까지 끝!
이제 마쳤어요.
와, 거짓거리.
아, 머리카락.
태그.
털어도 털어도.
엉망인데요?
한마디 해주세요.
태그.
퇴근 말고.
오늘 불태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가요?
네?
<laughs> 앞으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 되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 인턴 구하는 걸로.
<laughs> 저 가게 접는다는 줄 깜짝 놀랐어요.
아, 죽을 맛. 아, 저 너무 힘듭니다.
<laughs> 청소 이제. 이제 안녕.
너무 거짓골 아니에요, 근데?
아, 원래 이 일일 열심히.
다음엔 이쁜 모습으로.
안녕.
<laughs> 안녕 이렇게 해줘. 안녕. 텐션을 안녕.
안녕.
이제 마치고 운동하러 가는 길이에요. 네. 운동하고 올게요. 안녕. 운동도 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부끄러워. 저희 플라잉 요가를 4년째 맡아주고 선생님. 아만다 선생님?
아만다입니다.
아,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커버 피트니스에서 4년째 소리씨 플라잉 요가 담당하고 있는 아만다입니다. 사랑해요.
<laughs> 여기 링크 나중에 띄워드릴게요. <laughs> 오늘 안녕.
안녕.
<laughs> 여기는 번지 physio 담당 선생님. 여기 어디가, 에이미 선생님? 어디 가셨어요? 에이미 선생님.
없는 거예요?
아, 네. 사장님 필터 없어요. 필터 없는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마 선생님 한번 다시 인사해주세요.
포샵이 필요해.
안녕. 안녕.